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신 우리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뜨거운 날씨 가운데 부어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읽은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유대인들에게도 이런 깨트릴 수 없는 장벽과 같은 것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사마리아인들에 대한 장벽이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의 순교와 함께 빌립 집사를 중심으로 본격적으로 사마리아 선교가 시작되었지 않습니까? 절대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만 생각을 했지만 그들을 향한 복음의 열정이 마음의 장벽을 깨트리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대인들에게는 한 가지 장벽이 더 있었는데요. 바로 이방인에 대한 장벽이었습니다. 그래도 사마리아인들은 같은 핏줄에서 시작이 되었지 않습니까? 같은 이스라엘 민족에서 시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어떤 작은 마음만 고쳐먹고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었지만 이방인들에 대해서는 달랐습니다. 태생 자체가 다른 그들에게 과연 유대인들이 어떻게 다가설 수 있을까? 예수님은 분명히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가라고 하셨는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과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수님의 정말 참 뜻이었을까 하는 어떤 확신이 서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들이 확신이 없고 또 정확하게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오랜 그 사람들과의 전통, 또 그것을 터부를 깨고 이방인들에게 과연 접근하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리스크가 큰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직접 개입하기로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있는 그런 장벽을 하나님께서 직접 깨뜨리기로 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 전체적인 이 과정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굉장히 섬세하게 각본을 짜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이방인들을 만나라고, 만나러 가라고 하실지라도 베드로 입장에서 아무 이방인에게나 그들이 만나러 간다는 것은 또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겠죠. 그래서 선택하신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입니까? 바로 고넬료라고 하는 로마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고넬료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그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네. 어떻습니까? 아무 이방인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처음 만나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이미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고 또 경건한, 경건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도 아무래도 부담감이 덜 했을 것 같은데요. 이방인 중에서도 사람들에게 또 인정을 받고 있었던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평소에 경외하며 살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만나서 또 그것에 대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베드로에게도 훨씬 쉬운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을 간다는 것이 때로는 무모하고 또 답답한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기만 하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정해놓으신 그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순탄한 길을 이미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멘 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며 걸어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새로운 모든 이런 상황들을 볼 때에 판이 다 깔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마음만 바뀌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베드로를 택하신 것은 당시 초대교회 시대에 있어서 베드로만큼 가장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어쨌든 눈에 보이는 사람을 추종하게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이방인을 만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런 일들을 했다면 결국 사람들은 베드로를 찾아와서 이 일에 대한 컨펌을 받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베드로를 직접 지목하시고 이방인 전도에 대한 문을 확실하게 열어 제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세, 세 번의 환상을 베드로에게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환상을 통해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지고 살았던 통념을 다 깨뜨리시고 새로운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레위기의 가르침을 따라서 아무 고기나 먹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정결하다고 또 알려주신 그 음식만 먹으며 살아왔고 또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을 그렇게 살아온 것이 유대인들의 삶이었습니다. 가끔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주변에서 구약의 가르침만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분들을 만날 때가 있죠. 돼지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 또 구약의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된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시작된 이 새로운 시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명령하셔도 그렇지 어떻게 내가 평생 멀리하고 살아왔던 이 부정한 음식을 먹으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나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 번에 걸쳐서 같은 환상을 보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아직 베드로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온전하게 깨닫지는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지만 내 생각에 또 우리 전통에 부정하다고 말하는 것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깨끗하게 할 수 있구나, 깨끗해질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어렴풋이 생각하기 시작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내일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은 이 세 번의 똑같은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의 통념을 깨뜨리셨습니다. 사람이 더럽다고 말하고 또 사람이 정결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하고 부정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에는 부정하다고 했던 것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깨끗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베드로에게 주신 이 환상과 함께 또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본격적인 역사, 이것은 시작이 되고 막을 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미국 땅에서 살아가면서 다양한 인종과 민족을 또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십자가 또 그 은혜 안에서 어, 복음에는 어떠한 장벽도 제한도 있지 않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목요일인데요. 목요일 건축 기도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 년 전 빛내리에 믿음의 선배들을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명하였으니 달라스에 지친 이민자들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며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을 경험하고 위로를 얻고 힘을 얻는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가 말씀으로 잘 양육받게 하시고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차세대 리더가 되게 하옵소서. 빛내리에 함께 모인 모든 성도들이 연합하게 하시고 달라스의 빛과 소금이 되어 작은 예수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믿음 안에서 기적의 역사를 이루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제가 마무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부정한 자리에 있었던 이방인과 같은 우리에게도 복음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열어주신 이 놀라운 기회를 때로는 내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시켜 주지 못하고 베풀지 못하며 살아왔지 않았는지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깨뜨리신 그 장벽을 따라 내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